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삼 층 삼백일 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삼십 일 주일까지 전도대를 제외하고 교회 내 모든 소그룹과 동호회 모임은 쉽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부활주일입니다. 부활 감사헌금은 예배 시간에 따로 드립니다. 오후 예배는 오후 세 시 대구 스타디움에서 연합 예배로 대신합니다. 교회에서 함께 가실 분들은 두 시까지 버스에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게이트로 입장해서 연합찬양대 옆에 앉으시면 됩니다. 팔삼공 기도회입니다. 사월 한 달은 중직자 선거와 킹덤 페스티벌을 위하여 기도하는 달로 정하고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백육 호 소예배실에 모여 한 시간씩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새생명축제 킹덤 페스티벌이 사월 이십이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남부교회 주차장에서 열립니다. 주차는 경북여고 운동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많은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중노회 정기노회가 십일일 화요일부터 십삼일 목요일까지 참 좋은 교회당에서 열립니다. 총대는 홍석헌 장로, 권태용 장로, 박동열 장로입니다. 중직자 선출을 위한 공동의회가 다음 주일부터 삼 주 동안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모입니다. 한 주간 세울 일꾼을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잘 생각하시고 필기도구를 꼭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 오 인, 장립집사 십오 인, 권사 삼십 인을 뽑습니다. 중직자 선거를 위한 선거인 명부를 일 층 로비에 게시했습니다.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명부에 이름이 없는 분은 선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헌법 규칙 제칠 조에 의해 사월 삼십일까지 전화를 비롯해 일체 선거운동을 금하고 좋은 일꾼이 많이 뽑히도록 기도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주보 육면의 장로, 장립집사, 권사 후보자 명단이 나와 있습니다. 명단에 이름이 빠지신 분은 사무실로 연락 바랍니다. 다른 교회에서 임명해 오신 협동 안수 집사는 장립집사 증선인원 열다섯 명과 별도로 투표합니다. 다음 주일부터 삼 주 동안 공동의회 관계로 점심이 제공되지 않습니다. 공동의회에 참석하는 분들은 빵과 우유로 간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삼 기 남부 선교학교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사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남부교회 성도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일 기, 이 기 수료생도 재수강할 수 있습니다. 회비는 십만 원인데 본인 부담 오만 원, 선교위원회에서 오만 원을 지원합니다. 문의는 김종강 집사입니다.
오늘 중식은 백운현 장로 김경서 권사 가정에서 손녀 백하랑 첫돌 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윤기화 장로 목사 안수식이 십일일 화요일 열 시 삼십 분 광림 수도원에서 있습니다. 방영호 집사의 처 되시는 고 오순자 집사의 장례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월 구일 교회 소식을 마치면서 킹덤 페스티벌 일 차 홍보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오이시디 회원국 평균 합계 출산율인 일 점 오구 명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까지 겹치며 교외학교 학생 감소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삼만여 명으로 줄어든다는 겁니다.
전년도인 이천이십 년 십칠만여 명에 비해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줄어든 수치입니다.
서연이의 기도 부탁드립니다.